아니요, 먹어도 됩니다. 자, 아메리카노 커피 사왔어요. 커피가 있긴 한데 요거는 크림이랑 설탕이 들어있어가지고 조금 자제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아메리카노로 샀습니다. 카누. 그리고 옥수수 수염차. 어, 좀 뜨뜻하게 먹고 싶어서. 뜨뜻한 물이 약간 몸을 뜨겁게 만들어줘서 지방 연소에 도움을 준대요. 근데 이제 그냥 뜨거운 물 먹으면 맛없으니까 옥수수 수염차 같은 거 좀 넣고, 어. 그리고 라면 먹고 싶을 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컵누들 백이십 칼로리밖에 안 합니다. 가격은 근데 백이십 칼로리밖에 안 하니까 천 원 넘어요. 천삼십 원인가 하던데 아무 맛도 없진 않아요. 꽤 맛있어요. 국물 생각나고 할 때 먹기 좋아요. 그리고 약간은 더 국물 먹고 싶을 때 베트남 쌀국수 이백육십오 칼로리짜리, 큰 컵인데도 불구하고 이백육십오 칼로리. 자, 그리고 스파클링 워터 영 칼로리. 그리고 우유. 우유는 요 시리얼과 같이 먹을 겁니다. 저지방 우유를 선택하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솔직히 전 저지방 우유는 아직 맛없어서 못 먹겠어요. 그냥 우유 먹고 시리얼 먹고 할래요. 시리얼은 단백질이 강화된 시리얼입니다. 프로틴 시리얼. 사십 그램 먹으면 삶은 달걀 두 개 분량의 단백질 섭취할 수 있다네요. 콜라 다 먹어가니까 제로 콜라 또 사왔고요. 님 먹을 때 칼로리 진짜 계산하고 먹음? 당연한 거 아닙니까? 아 근데 솔직히 별로 계산 안 해도 돼요. 제 잘못된 식습관은 딱 하나밖에 없었어요.
다이어트 실패 바라는 층 잘못 생각하는 게 똘삼 겉으로는 우.
간식 계속 처먹기. 맥주 안주로 굿이지만 맥주 없이. 근데 이제 먹태가 이게 대박입니다. 단백질 그 자체예요. 그 다이어트 할 때 생선이 엄청 좋다고 하죠. 물론 마요네즈에 찍어 먹을 거긴 하지만. 아 근데 여러분 뭐 limit는 저녁에 해제할 건가 본다는데 limit 해제 안 할 거예요. 오늘도 저는 이천오백 칼로리 이하로 맞출 겁니다. 음, 맛있네. 괜찮다. 어제 데마시안 미팅을 갔거든요. 이런 걸 주시더라고요. 그린 스무디. 좋은 것들로만 만든 맛있는 다이어트 쉐이크. 어, 이거 가져가기 전에 한번 드셔보시고 결정하라고 두 잔 다, 다 주시더라고. 하나는 두유에 타주고 하나는 우유에 타주고 해가지고 이게 한 잔에 한 이백칠십 칼로리 정도예요. 우유 타서 먹으면 맛있어요. 그린 스무디라는 이름에서 뭔가 저 녹즙 같은 그런 게 연상되긴 한데 안에 약간 막 크런치하게 막 바삭바삭 씹히는 것도 있고 되게 맛있더라고. 미숫가루보다 맛있어. 아무튼 요거 이제 한 포 타가지고 뭐 아침 대신 먹거나 뭐 이러는 건데, 아무튼 요거랑 입 심심할 때 과자 대신 먹으라고 견과류입니다. 데마시안에서 받아온 하루 견과 이런 거죠. 안에 이제 경, 견과류 여러 가지 들어있고, 그리고 견과류가 이제 꽤 칼로리가 높긴 해요. 뭐 좋은 거라고 하니까 오히려 이제 견과류가 다이어트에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하죠. 이 너츠 로스터리 간식 대신에 이제 조금 건강하게 바꾸는 거지.
오늘은 이 부스터를 이용해서 좀 더 효율적인 운동을 해볼 거예요. 운동하는 데 있어서 어떤 이런 <laughs> 보조제의 힘을 빌리는 게 그렇게 좋은 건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그 같은 운동을 하더라도 약간 효율을 높여주는, 확실히 이거 먹고 운동하면 땀이 잘 나와요. 제가 경험한 바로는 살이 빨리 빠지는 그런 느낌입니다. 어떻게 보면 저런 효과를 가지는 거예요. 운동했을 때 지방을 우선으로 태우도록 유도하는 그런 약입니다. 근데 이제 처음 먹는 사람은 굉장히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잠이 안 오거나 그 감정 변화를 겪을 수도 있는 그런 약간 부작용이 있고요. 그래서 이제 처음 쓸 때는 원래는 이제 아침에 한번 저녁에 한번 이렇게 먹는 건데, 저는 일단은 한 일주일 정도는 하루에 한 알 정도만 먹으려고요. 카페인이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. 한 알 먹으면 카페인 이백 밀리그램을 먹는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자기 전에 먹으면 잠을 아예 못 자니까 자기 전에는 되도록 피해야 돼요. 이게 금지 성분은 들은 거 아니에요. 합법적인 겁니다. 근데 이제 주로 그냥 얘기를 드리자면 그냥 고카페인이에요. 음, 카페인 많이 들어가지고 땀 많이 하게 해주는 거. 어쨌든 이거 제가 거의 뭐 한 십 년 전에도 다이어트 할 때도 있었던 약이고, 뭐 아무튼 몇십 년 동안 뭐 이상 없이 나오던 약, 약품이에요. 이런 다이어트 보조제 같은 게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. 하나는 이제 팻 버너, 말 그대로 이제 지방 연소를 도와주는 거. 먼저 지방을 우선적으로 에너지로 이렇게 쓸 수 있도록 만들어준 약이 있고, 나머지 한 가지는 뭐냐면 먹은 탄수화물이 지방이 안 되게 막아주는 게 있어요. 운동 많이 안 하고 먹는 걸로 줄이고 싶은 사람들은 이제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안 변하게 해주는 거 먹는 게 좋고, 운동 많이 할 사람들은 이제 지방을 태우도록 도와주는 게 좋고, 그렇게 선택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운동을 많이 할 수 없는 상황이면 먹은 거를 이제 살로 안 가게 만드는 게 더 중요한 거잖아요. 어. 어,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운동을 많이 할 거기 때문에 이걸 선택한 겁니다. 당연히 좋지 않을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추천하지 않는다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저는 이런 걸 쓰고 있다, 밑장 빼기 안 하겠다라는 그런 차원에서 이제 설명드리는 거고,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냥 말씀드린 거죠. 어. 자, 지금 저 먹고 있는 게 뭐 이런 겁니다. 슈퍼 옥타칸, 뭐 비타민이고요. 종합 비타민. 리포식스 블랙, 팻 버너. 이거 이제 체지방을 효율적으로 연소시켜주는 거고, 카페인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 거예요. 그리고 크레아틴, 근육 성장이라든지 뭐 근지구력 뭐 이런 거 늘려주는 도움 된다고 하고, 어, 비씨에이에이 요거는 이제 근육 회복에 도움을 많이 준다고 하고, 물에 타가지고 물 대신 같이 마시면 된다고 하고, 자, 신타 식스 단백질 보충제, 단백질 많이 들어있어가지고 이제 근육을 키워주겠죠. 한, 둘, 셋, 넷, 다섯 개, 다섯 개를 지금 다 쓱 먹고 있는 중입니다.
데마시안 샵이 크리에이터를 지원합니다. 샵 점 demasian 점 컴.